혹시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느끼는 행복 호르몬 serotonin의 무려 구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요. 이곳만 관리 잘해도 뇌와 몸이 동시에 젊어진다고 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그곳은 바로 장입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곳이 아닙니다. serotonin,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직접 만들어 뇌와 연결됩니다. 그래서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리죠. 연구에 따르면 장내 균형이 깨지면 불안, 우울, 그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 속 유익균은 줄어듭니다. 대신 유해균은 많아져서 변비, 소화력 약화, 면역력 저하가 쉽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일본의 백 세 노인들을 조사했더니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발효 음식을 매일 꾸준히 먹는다는 것입니다. 첫째, 발효 음식. 김치, 된장, 나토, 요거트를 꾸준히 드세요. 단, 소금이 적은 발효식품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유익균의 먹이. 귀리, 양파, 마늘 같은 음식은 장속균을 살찌웁니다. 셋째, 물과 걷기. 하루 일곱 잔에서 여덟 잔 정도 물을 마시고 가볍게 걸으면 장운동이 활발해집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항생제를 자주 먹으면 유익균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또 달콤한 가공식품은 유해균을 크게 늘립니다. 장 속 균형이 무너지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늙어버립니다. 여러분, 장 건강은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닙니다. 행복 호르몬 serotonin의 대부분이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을 잘 관리하는 습관은 곧 젊음과 행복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오늘은 장에 좋은 어떤 발효 음식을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마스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젊음과 행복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